15분? 아직 안 지났어. 아직도 7시 7분이 딱 15분 되는 시간이. 성훈이가 보낸 시간이라면.
30초만 늦게 와봐라. 아주 그냥 도륙을 내주지.
저래놓고 성훈이가 그냥 안 오면 어떡할 수 있네. 네가 뭐 할 수 있는데.
성훈이한테 뽀뽀하러 갈 거야.
그건 못 참겠네. 이거 너무하네.
너도 해. 오른볼 책임질게. 너가 왼볼 책임져.
그냥 쪽 빨아가지고 축 늘어진 만들어버려.
7분이잖아.
전화하셈. 성훈아 15분 지났어라고.
응.
여보세요?
예.
15분 지났는데요.
그런데요.
그런데요? 너 1분 늦을 때마다 내가 뽀뽀 한 번씩 할 거야. 빨리 와.
지금 몇 분 늦었나요?
1분이요.
좆됐네. 아니, 얘들아.
어, 왔어?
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잖아.
우리 인생도 주인공은 우리야.
내 인생이라니까? 이 주인공 난데 왜 자꾸 씨발 NPC 새끼가.
나는 내 인생이야. 너 NPC 없는 인생 살아볼래?
<laughs>
너 혼자 싱글 플레이 해볼래 이 새끼야?
아, 운영자 패치 똑바로 안 해서 AI 존나 반응하네.